환자는 또 속상해서 눈물을 흘리려고 그러고 죽고 싶다 그러고, 아, 참 허무합니다. 풍성 모발수호자 노블라인의 백현욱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요, 좀 특이한 케이스를 하나 설명을 좀 드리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좀 전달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어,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번 수술을 했는데요. 이분 젊은 분이셨어요. M자 탈모로 수술 받으셨는데 이마를 좁히고 싶다고 그래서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디까지 낮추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봤죠. 이마를 엄청나게 좁게 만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상태도 괜찮은데 이마를 엄청 많이 낮추기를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수술은 저는 하지 않습니다. 절대 하지 않습니다. 딴 병원 가시든지 환자한테 해가 되는 수술은 절대 하지 않을 거니까 얘기를 하고 나왔는데 이분이 수술을 꼭 해야겠다는 거예요. 안 가고 버티신 거죠. 어, 저희 병원이 고밀도로 심고 뭐 이런 걸로 얘기를 듣고 오셨으니까 원장님한테 심고 싶다 그래가지고 안 가시는 거예요. 안 가시고 뭐 그러니까 어떡해요. 수술을 해드린다고 얘기를 하고 충분히 이런 수술은 하면 안 되는 수술이고 아마 후회하실 가능성이 높고 동의서 쓰고도 안 들어가려고 했었어요. 근데 너무 버티셔가지고 수술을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촘촘하게 심어가지고 이마를 낮춰가지고서는 수술을 마치고 잘 나왔습니다. 그래도 하지 말았었어야 돼요 그때. 아니나 다를까 수술 끝나고 난 다음에 수술 후 삼 일 저녁 때 저한테 병원으로 전화가 와서 심은 모발을 빼고 싶다. 어, 원장님 말 들을 거 그랬다. 이거 심은 걸 보니까 이마가 너무 좁아 보여서 어, 보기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모낭을 다시 뽑고 싶다. 이것 때문에 죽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그분이 이제 집이 좀 멀어요. 오는데 시간이 걸리는 동안 또 생착을 해버리면은 생착해버린 모낭은 또 뽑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근처에 혹시 병원이 있으면은 근처 아무 병원이나 가서 이 모낭을 좀 뽑아달라 라고 얘기를 좀 하면 됩니다. 근처에 갈 수 있는 데가 보건소밖에 없었대요. 보건소 의사 선생님은 이런 거 처음 보고 내가 이런 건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못 뽑겠다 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 다음날 새벽같이 차를 타고 와서 배를 타고 와서 쉬는 날이라서 저도 간호사 한 명을 불러다가 뽑았죠. 그때가 이제 수술하고 난 다음에 사 일 다섯 시간 정도 지냈을 때였었어요. 여러 가지 논문들이나 이런 걸 보면은 사 일, 오 일째 되면 생착이 마무리가 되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도 해보겠다라고 하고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생착이 어느 정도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걸 꺼즈로 미는 정도, 이게 막 수술하고서 하루 이틀밖에 안 됐을 때는 꺼즈 같은 걸 쑥 밀면 쑥 다 빠져나오거든요. 다 빠져나오는데 이때만 돼도 벌써 이제는 꺼즈로 이렇게 미는 정도로는 절대 모낭을 뺄 수가 없습니다. 예, 한 사 일, 오 일만 지나면은 겉에서 이렇게 문지르는 정도로 빠지지 않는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각 모낭들을 머리카락을 잡고 이렇게 요령 있게 뽑아내면은 뽑을 수는 있겠더라고요. 모낭 주변에 있는 조직까지 다 이렇게 뽑혀 나오더라고요. 뽑다가 머리카락만 뽑히고 어, 모낭 주변 조직은 안 나오는 모낭은 없었어요. 다 나와서 다행히 모든 거를 다 뽑았습니다. 환자분도 엄청 속상해했고 저도 뽑는 내내 마음이 별로죠. 제가 뭐 수술로 돈 버는 것도 있지만 이게 환자분한테 도움이 안 되는 수술을 했다는 생각이 들면은 참 허무합니다. 환자는 또 속상해서 눈물을 흘리려고 그러고 막 죽고 싶다 그러고 막 이런 상황이니, 아휴, 내가 그때 더 적극적으로 말렸어야 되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이 환자분께서는 본인이 만든 상황을 후회하고 있고 다른 분들한테도 이런 상황 만들지 않도록 감사하게도 영상을 공유하는 거를 허락을 해주셨고요. 지금 삼 개월 지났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 지난 사진을 이렇게 보면은요, 아직도 뽑은 자리가 약간 붉은기가 돌고 있는데 아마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 다 없어질 가능성이 더 높고, 뽑은 모발들이 백 퍼센트 다 제거가 됐는지를 알기에는 조금 이른 시기이긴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다시 또 한 삼, 사 개월 뒤쯤에 업데이트를 해서 이 환자분이 얼마나 모낭이 잘 제거가 됐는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